네, 다이어트의, 다이어트를 위한, 다이어트에 의한 체형 성형 하나만을 고집하는 뽐빼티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빼닥터 강대원 원장입니다. 네, 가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지방흡입을 할 때 이런 얘기 하시는 경우 많아요. 사실 거의 다죠. 원장님, 저 복부에서 삼천 씨씨 빼고 싶어요. 어디는 오천 씨씨 빼준대요. 이러면서 상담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지방흡입의 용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네, 아, 뭐 우리 친구들 용량 고민 많이 하는 거 저도 압니다. 용량을 많이 중요시하는 병원과 라인을 많이 중요시하는 병원이 있다. 뭐 우리 친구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주던데요. 제 의견을 좀 정의해 보자고 한다면 사실 용량 되게 중요해요. 용량을 적게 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예쁨이라고 하는 건 너와 나의 비교예요. 너보다 내가 더 예쁘냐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체형에서는 내가 너보다 더 가느냐에서부터 그 얘기가 시작됩니다. 가늘지 않으면 다음 얘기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어, 체형을 바라보는 조건을 제가 크게 세 가지로 얘기하는데, 어쨌든 그 첫 번째 허들은 두께입니다. 두께. 가늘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 말은 용량을 적게 빼서 어, 이뤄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대용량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마는 무조건 용량을 적게 빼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안전한 범주 안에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이천 씨씨를 뽑을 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그 친구에게서 예를 들어 뭐 천 씨씨나 천오백 씨씨만 뽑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뽑고 나서 그 친구의 눈이 자신의 몸을 바라봤을 때 예쁘다고 느낄까요? 전혀 아닙니다. 이런 친구들의 대다수는 어, 내가 지방이 남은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결국 그 말은 내가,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는 어떤 그 감각적인 느낌을 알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충족을 해야 우리가 예쁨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눈은 기본적으로 이 정도 두께에서 예쁘다라는 게 인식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두께에 다가가기 전에는 예쁨을 찾을 수가 없는 거고, 용량을 타협했다라는 말은 그 예쁨에 절대 다가가지 못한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대용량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 사람에게서 뽑을 수 있는 최대의 용량에 다가가는 것은 예쁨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용량만 따지고 얘기할 수 없겠죠. 그냥 뭐 무작정 빼서 빼빼로가 됐다고 가정해 볼게요. 과연 그게 예쁠까요? 네, 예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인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라인에서 되게 중요한 말은 비례입니다. 비례. 우리 몸이 예쁘다라고 느낄 수 있는 황금 비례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뭐 기본적으로 긴 구조물, 뭐 팔과 다리에 해당되겠죠. 당연히 위쪽의 너비보다 아래쪽의 너비가 훨씬 좁아야 길어 보이겠죠. 같은 두께를 가져도 그 길이감은 두께감과 다른 얘기입니다. 용량이라고 하는 건 두께를 얘기하는 거고 길이감이 바로 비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쁨이 그냥 무작정 좁아지기만 하면 예쁘지 않겠죠. 여기에다가 이러한 비례감을 어떻게, 그러니까 길이감을 어떻게 다시 밀어 넣느냐가 예쁨을 결정짓는 하나의 요소입니다. 그래서 용량과 라인, 그러니까 용량과 비례차라고 저는 얘기하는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해도 비례차가 충분히 날 수 있는 친구는 용량으로만 얘기하면 돼요. 용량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비례차는 드러날 거니까. 그런데 대다수의 친구들이 그럴까요? 그쵸? 대다수 그렇지 않아요. 태어날 때부터 예쁜 몸을 가진 건 아닌 거니까 비례차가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저희가 용량을 max로 가져가면서 비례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결국 그 말은 특정 부위는 아주 강하게, 특정 부위는 다소 남기는 부위가 필요하다는 뜻인 것과 동일한 얘기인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죠. 더 이상 지방흡입은 두께를 줄이는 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가갈 수 없는, 내가 다이어트를 해서 뺄 수 없는 몸매를 만드는 게 그 목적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용량이 좋아, 라인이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하나만 알고 둘은 절대 모르는 겁니다. 알겠죠? 오늘은 지방흡입의 용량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지방흡입을 고민하고 계시는 아, 많은 분들께 아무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저는 더 알차고 재미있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